안녕하세요. 보기 드문 청년들의 조은의 스콜라스티카입니다. 오늘 어떤 하루 보내셨나요? 부활 제2주간 화요일 복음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에 니코데모가 한 말은 부자 청년이 선생님, 제가 무슨 일을 해야 영원히 생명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과 비슷한 유형입니다. 그 말에 예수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새로 나지 않으면 아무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려는 자는 물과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물과 성령의 세례는 우선적으로 내적 변화를 통한 새 사람이 됨을 의미합니다. 니코데모는 예수님으로부터 육체를 지배하는 율법에 의한 묵은 삶을 벗어버리고 영을 지배하는 사랑에 의한 새로운 삶으로 초대를 받은 것입니다.
물은 생명과 정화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새로 태어남을 가능하게 하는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힘입니다. 세례를 받은 우리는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하느님의 영에 따라 사는 사람인 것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됩시다. 안녕. <laughs>